네, 안녕하세요. 자, 이 시간에는 에이치엘비 제약을 어, 제약만 네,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위치상과 어, 여러 가지 흐름을 봤을 때 그냥 에이치엘비하고 어, 생명과학하고 좀 분명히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약의 지금 현재 위치와 수급, 네, 한번 자세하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여기 수급을 보시면 목요일하고 금요일에서 개인이 많이 매도하고 다시 매수하는 걸 볼 수 있고, 어, 기관 쪽에서는 뭐 크게 네, 그런 뭐 수급이 보이지 않고 있고요. 그 다음에 프로그램 쪽과 이제 외인의 수급이 매수 매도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어, 하는 모습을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시간에는 변동성이 예, 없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 현재의 모습, 자, 분봉상의 흐름을 볼게요. 일단 전체적인 일봉상의 흐름보다는 분봉상의 모습을 보면 시가 이후에 하락을 했지만 시가를 회복하면서 시가를 지켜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런 모습을 보면 일단은 시가를 밀었을 때의 좋은 모습은 아니죠. 당연히 하방에 대한, 아, 상승에 대한 보다는 하방으로 미는 모습이 먼저 나오겠고, 그 다음에 하방이 자, 이렇게 밀고 있는 상황에서 반등이 나오는, 네, 이 모습에서는 어떻게, 네, 여기는 일단 상승 밀리더라도 이 자리를 다시 밀지 않고 회복하는 모습. 분봉상에서는 그래도 시가에, 그러니까 시작하는 그 하락 빼고는 제외하고는 상당히 다, 어, 좋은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런 모습이 나오는 것은, 자, 일단 일봉상의 흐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목요일장에서 마이너스 팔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까지 끌어올리는 좋은 모습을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보여줬죠. 근데 이런, 음, 밑꼬리가 길게 나온다라고 해서 다 좋은 건 아니에요. 자, 여기에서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여기는 음봉이었기 때문에 안 좋았을까요? 이 꼬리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음봉이어서 밑꼬리가 안 좋았다, 이게 아닙니다. 일단 올라가는 것까지는 좋아요. 똑같습니다. 근데 이 밑꼬리라는 것은 어, 확실하게 누군가가 분명히, 자, 수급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때는 개인이 매도, 개인이 매수했어요. 그럼 수급만 봤을 때는 뭐 누군가가 계속 이어서 매수를 해줬기 때문에 그 수급으로 인해서 꼬리를 달았고 꼬리를 만들고 추가 상승까지도 만, 어, 이렇게 이어졌다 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지금 그런 모습은 아니다라는 거죠.
어, 지금 이 꼬리를, 자, 이 위치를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이제 전에 말씀드렸던 위치가 이 가격대입니다. 어, 물론 이 가격까지는 빠진 상태는 아니었지만 여기에서 이제 반, 여기가 밀리면, 자, 여기서부터 좀 밀리기 시작한다라고 하면 어, 상당히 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일단은 여기까지는 밀리지 않고 있는, 자, 여기가 밀린다 어, 해서 음, 바로 이렇게 빠지는 건 아니에요. 왜? 이평선도 다 지지가 되어 있고, 자, 이 다음에 지켜줄 자리도 있긴 있습니다. 어, 있지만 단기적으로 짧게, 그러니까 짧게 대응하기에는 그래도 이 자리를 보는 것이 저는 좋다. 하지만 지금 밀리지 않았다는 거죠. 그리고 밀리지 않고 올라와 줬고요. 그 다음에 지금 제가 말씀을 드렸던 자리는 만 사천육백오십 원대이고 종가상은 네, 육백 원에 네, 이렇게 어, 자, 장 마감이 되어 있죠. 지금 그러면 돌파, 자, 뭐 돌파던 아니면 제자리에 저항이 생긴 상태이던 지금 상태로 본다라고 하면 추가 상승을 해서 안착을 해주느냐, 이걸 보셔야 됩니다. 지금 이 위치로 보시면, 자, 흐름을 볼게요. 이러한 흐름 속에서 지금 많이 밀린 상태예요. 이렇게 지금 빠진 상태죠. 이렇게 빠진 상태에서 이렇게 바로 올린다라는 것은 상당히 힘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렇게 순식간에 올라가는 차트는 제가 그렇게 어, 최근에 본 적이 없습니다. 물론 있을 수 있어요. 제가 모든 종목, 저도 뭐 하루에 음, 기본적으로 오백 개 이상의 차트를 어, 매일 보고는 있지만 제가 못 본 차트도 분명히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이런 상승의 종목 분명히 있을 수는 있지만, 자, 아예 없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면 또 잘못된 것 같고요. 제가 못 보고 거의 조금씩 올라간다든지 올라간 이후에 다시 빠진다든지 그러한 모습이 많았었다라는 거죠. 그러면 지금 상황에서 어, 에이치엘비제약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우리 선생님들도 다 잘 알고 계시는 여기에 대한 뭐 매물이다, 뭐 저항이다 이렇게 우리가 어, 분석할 수 있고 해석할 수도 있지만, 이 저항이라는 것을 어떻게 어떤 식으로 돌파를 해서 어떤 식으로 올라가느냐, 이러한 것을 우리가 또 나중에 어, 확인을 해야 되지만, 지금은 가장 빨리 가장 급하게 제가 이제 어, 말씀드릴 수 있는, 그러니까 빠른 모습, 그러니까 우리가 어, 뭐 성격 문제, 뭐 빨리 해야 된다, 이제 그러한 빠름이 아니라 그래도 주가가 빨리 올라, 그러니까 빨리 올라서서 안착하면 더 안정적이고 더 좋은 예, 모습이 나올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것을 우리가 확인하기 위해서 가장 좋은 것은 아무래도 이십 선에 대한 안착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저는 확실하게 안착을 하기 위해서는 이십 선도 맞습니다. 예, 이십일 선의 안착도 중요하지만 저는 이 색칠하는 이 자리, 자, 여기가 뭐 이십일 선이 안착이 될 수도 있겠죠. 일단 내려오고 뭐 안착 이런 식으로. 근데 이십일 선이 아니고 지금 이 색칠한 부분 있지 않습니까? 이 안의 움직임이 저는 상당히 중요하다. 그러니까 지금은 이 넓은 모습에서 자, 이런 흐름이 나왔고 여기에서 이렇게 다시 밀리지 않기 위해서는 이 자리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단순히 그냥 이 위에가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전의 모습에서도 확실하게 알려주는 자리라는 거죠. 여기가 상당히 누르는 자리다라는 것은 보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누른다라고 해서 무조건 이렇게 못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누르고 있기 때문에 무조건 또 빠진다라고 볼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는 올라가지 못한다 하더라도 버텨야 된다라는 거죠. 누르는 힘, 매도하는 힘, 이러한 힘 때문에 여기에서 이렇게 밀리지 않고 여기를 일단 버텨주는 이런 흐름이 나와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자리를 버틴다라는 것은 바로 올리기에는 분명히 부담스러운 위치와 어, 부담스러운 예, 그런 모양이긴 하지만 밀리지 않고 이 자리만 지킨다라고 하면 저항과 그 다음에 이 물량들을 어느 정도 예, 소화시키면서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 하지만 바로 올라가는 것보다는 예, 그래도 조금 이 자리만 유지해 주는 것이 좋다. 어, 반대로 말씀드려보면 이 자리를 유지하지 못하고 만약에 밀린다라고 하면 당연히 네, 한 중심을 다시 밑으로 뺀다라는 거죠. 그럼 밑에서 다시 올려야 돼요. 그러니까 이 자리가 올리기 부담스러운 위치다라고 생각이 된다, 판단이 된다라고 하면 이 밑에서 올려야 돼요. 그게 주가의 흐름의 순차적인 모습이다라고 예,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가가 계속 빠지면 아, 이건 안 좋다. 당연히 안 좋죠. 왜? 마이너스가 커지기 때문에 손실이 커지면 당연히 안 좋죠. 하지만 주가의 모습과 그 다음에 신규 진입, 그러니까 신규 매수하시는 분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렇게 빠져도 밀려도 나쁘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주가의 흐름을 좋게 만들어지기 위함이다.
주식이 상승하기 위해서는 눌림이라는 게 있어야 돼요. 눌림 없이 상승하는 종목도 많이 있습니다. 최근에 들어서 어 글쎄 뭐 공매도 때문에 그런지 아니면 뭐 외인의 수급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겠지만 최근에는 눌림 없이 꾸준히 가는 종목도 상당히 많습니다. 물론 약간 눌림은 있죠. 이렇게. 하지만 이렇게 눌렀다가 이런, 예, 이게 아니라 꾸준하게 상승하는 이런 종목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모든 종목이 그럴 순 없어요. 매수하는 물량, 즉 매수, 이 돈이라는 게 어느 정도 제한적이기 때문에 모든 종목은 그럴 수 없다. 자, 그리고 에이치엘비제약 같은 경우에는 이미 엄청난 상승이 짧은 구간에 있기 때문에 자, 여기에서 이렇게 한번 눌리는, 눌린다라는 것은 좀 쉬어가는 이러한 모습도 한번 나오는 것도 전혀 문제가 안 된다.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보셔도 돼요. 이제 여기에서 정상적이지만 주가가 올라가기 위해서, 그러니까 올라와야 되죠. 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자리가 왜 중요한지를 네, 제가 지금 말씀을 예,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밀리는 거는 그 다음을 보셔야 돼요. 그리고 지금에서 이제 주가가 올라간다 내려간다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이 자리를 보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